예, 안녕하세요. yokifamily입니다. 오늘은 유달리 특별하게 한국에 들어와서 미술관 오게 됐어요. 제가 항상 유럽 미술관만 가다가 한국에서 이렇게 미술관 가는 게 좀 어색하긴 해요. 근데 마르크 샤갈 전시회를 하고 있다니까 놓칠 수 없어서 또 서울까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일단 한번 가볼게요. 한가람미술관 앞에 왔습니다. 샤갈도 다작의 작가라서 유럽 전반의 museum 중에 샤갈 작품이 없는 museum은 없어요. 그러나 단독으로 되어 있는 데가 샤갈의 대표 작품을 볼 수 있는 곳이 프랑스 니스의 샤갈 museum, 프랑스 파리의 퐁피두 센터, 파리의 오페라 가르니에 천장화, 이렇게 나뉘실 수 있습니다. 마르크 샤갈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좀 드리면, 샤갈은 어떤 사람들은 막 러시아 사람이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공식적으로는 벨라루스 출신의 유태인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벨라루스라는 나라가 없었기 때문에 라고 이야기하는 게 좀 어색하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샤갈이 가장 좋아했던 곳은 바로 프랑스 파리입니다. 평생을 파리를 위해서 헌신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파리에 대한 애착이 또 컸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세계 1, 2차 대전을 두 번이나 겪는 불운을 겪고 샤갈은 시대의 아픔을 굉장히 크게 겪은 작가라고 할, 전쟁이 일어났던 시기에 그려진 작품들은 투영이 돼 있어요. 역시나 한가람 미술전에서 그 작품들은 전혀 사진을 촬영한다든지 영상을 촬영할 수 없게끔 해놨더라고요. 그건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에 룰이 그렇다면 따라야죠. 어쩌겠어요. 근데 일단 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 전시회 작품들을 잠깐 소개해 드릴 건데요. 많은 분들이 중요 작품 및 미공개 7개 작품 위주로 설명하고 계셔서 저는 좀 숨겨진 보석 같은 작품들의 포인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마르크 샤갈의 성서 연작 중 걸작 홍해의 횡단을 소개합니다. 1956년 제작된 이 작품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기적을 그리는 장면으로 단순한 역사적 사건을 넘어 신앙의 힘과 자유를 향한 투쟁을 상징합니다. 샤갈은 1930년대 팔레스타인을 직접 여행하며 성서 이야기를 체험했고 렘브란트와 엘그레코의 성서화를 연구하며 영감을 얻었습니다. 이 경험이 그의 성서 메시지 연작으로 이어졌고 그 중심에 바로 이 작품이 있죠. 작품 속에서 모세는 노란색 로브를 입고 바다를 가르고 흰 천사는 백성을 인도합니다. 반대로 이집트인들은 붉은색으로 표현되어 몰락을 암시하죠. 샤갈 특유의 강력한 색채와 시적 상상력이 현실과 초현실을 넘나들며 기적을 드라마틱하게 보여줍니다. 홍해 횡단은 유대 민족에게 해방과 구원, 기독교적으로는 세례와 구원을 상징합니다. 샤갈은 이를 통해 자신의 유대인 정체성과 신앙, 그리고 현대 회화를 잇는 독창적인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작품은 샤갈의 예술의 정수이자 그의 성서 메시지 연작을 대표하는 영원한 걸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르크 샤갈의 몽환적 명작 파리 위의 신부입니다. 프랑스 파리 퐁피두 센터의 보유 작품이고요. 파리를 상징하는 모티브로서 샤갈은 파리 정착 초기부터 에펠탑을 즐겨 그리며 자신의 파리 체험을 시각적 언어로 만들어냈습니다. 수탉과 동물들은 샤갈 세계의 단골 상징입니다. 동물들은 고향 비텝스크의 농촌 지역의 기억과 유대 문화의 음악적, 축제적 정서를 불러옵니다. 물론 샤갈은 딱 잘라 동물들을 상징이라 규정하길 피했지만 반복되는 상징 어휘로 읽혀왔습니다. 천사와 빛은 초월, 가호의 표시이며 본 작품에선 에펠탑 옆을 스치며 수직적 구도를 안정시키는 역할로 읽힙니다. 신부의 이미지는 샤갈의 연인이자 뮤즈 벨라 로젠벨트의 반영으로 자주 해석됩니다. 두 사람은 1915년에 결혼했고 벨라는 평생 샤갈 작품의 핵심 영감이었죠. 이 그림이 완성될 무렵 유럽은 이미 전쟁의 징후로 뒤숭숭했었습니다. 샤갈은 안간힘으로 붙잡은 행복을 사랑의 이미지로 붙잡아 둡니다. 퐁피두 센터에서는 이 작품을 두고 1938년 39년 임박한 전쟁 속의 깨지긴 쉬운 행복을 담은 캔버스라 설명합니다. 한 광대가 커다란 덤불을 안고 있습니다. 웃고 있는지 울고 있는지 모호한 표정 속에서 우리 모두 인생에 겹쳐 보이죠. 마르크 샤갈의 말년작 덤불 옆의 광대입니다. 샤갈에게는 광대는 단순한 희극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웃음을 주지만 내면의 슬픔을 숨기는 존재였죠. 그래서 그는 평생 광대를 자주 그렸고 어쩌면 자신을 광대와 동일시했을지도 모릅니다. 샤갈은 관객의 환호 뒤에 감춰진 고독과 상처를 포착했고 그 속에서 인간 존재의 진실을 읽어냈습니다. 샤갈은 실제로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서커스는 내게 거의 종교와도 같은 세계였다. 그에게 서커스는 현실과 환상이 교차하는 무대이자 삶 그 자체를 비추는 거울이었습니다. 웃고 있지만 내면에서 울고 있는 광대, 그리고 그를 감싸는 숨결 같은 색채 속에 샤갈은 인간 존재의 아이러니와 예술가 자신의 고독을 담아냈습니다. 이 작품은 그의 말년작답게 평생 사랑했던 서커스를 통해 삶의 환희와 슬픔을 동시에 노래하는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덕분인지 주목받는 대표 작품을 뒤로하고 이번 전시회의 메인 포스터를 장식하는 작품이 되었습니다. 20세기 미술의 거장이 남긴 파리를 위한 선물, 바로 오페라 가르니의 천정화입니다. 1964년 프랑스 문화부 장관이었던 앙드레 말로는 파리 오페라 극장의 천장을 현대적으로 새롭게 장식하고자 했습니다. 그 결과 선택된 화가는 사랑과 꿈, 종교적 상징을 독창적 색채로 표현하던 것으로 유명한 샤갈이었습니다. 샤갈은 무려 240제곱미터 크기의 캔버스에 오페라와 발레, 그리고 자신이 존경한 14명의 작곡가들을 그려 넣었습니다. 모차르트, 베토벤, 바그너, 드뷔시, 라벨 같은 음악가들이 화면 곳곳에 자리하고 그들의 대표작들을 떠올리게 하는 무대 장면들이 환상적으로 펼쳐집니다.
현실과 꿈이 뒤섞인 듯한 강렬한 색채와 몽환적 이미지는 샤갈 예술의 진수를 보여주죠. 설치 방식도 독특했습니다. 기존의 19세기 네오 바로크 천장화를 덮어버린 것이 아니라 그 아래 샤갈의 캔버스를 매다는 이중구조로 제작된 겁니다. 덕분에 원래의 천장화도 보존할 수 있었지만 전통과 현대의 충돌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 발표를 앞두고 보수적인 예술계에서는 강한 반발이 있었어요. 심지어 설치 과정에서 작품을 지키기 위해 경비 인력이 배치될 정도로 긴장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공개 이후 파리 시민들과 세계인들은 이 새로운 천장화를 두고 치열한 논쟁을 벌였습니다. 혁신적이고 아름답다는 찬사와 함께 전통적 극장 미학을 훼손했다는 비판이 동시에 쏟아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른 지금 샤갈의 천장화는 파리 오페라 극장을 상징하는 현대 미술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작품이 언제든 제거가 가능한 가변적 설치물이라는 사실입니다. 원래 천장화는 여전히 그 위에 남아있기 때문에 복원과 보존을 둘러싼 논의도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 천장화를 미디어 아트로 구성했습니다. 실제 오페라 가르니에서 볼 때 이렇게 뚜렷하게 보기 어렵기에 편하고 직관적인 감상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되네요.
마르크 샤갈전 다녀왔고요. 후기부터 말씀드리면 솔직히 규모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 정도의 많은 작품이 있을 거라고는 사실 상상을 안 했고, 물론 그 니스 뮤지엄 정도는 아니지만 이 정도 규모는 제가 봤을 때는 단일 샤갈 작품 전시회로서는 아마 다른 나라에도 이 정도 규모를 한 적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규모였고, 뭐랄까 감동이 좀 벅차네요. 앞 도입부에는 스케치 작품들이 좀 많아요. 저도 내심 아 얘들 또 스케치 작품으로 장난쳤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했었거든요. 아 뒤로 갈수록 점점 임팩트가 큰 작품들이 막 와요. 사진 촬영을 할 수 있는 장소가 있어요. 섹션 5의 그 파리 시절의 영역은 사진 촬영이 가능합니다. 단 DSLR이나 영상 촬영 불가능하고요. 핸드폰으로 촬영하는 가능하니까 거기서 기념 촬영 같은 거 찍으시면 될 것 같고, 정말 이 전시회의 정점이라고 생각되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섹션 7 니스 코트다쥐르 요 영역이랑 그리고 섹션 8의 꽃 영역, 요거는 샤갈의 최대 역작을 한 번에 전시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고, 이거는 웬만하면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한국에서 이 정도 규모는 대박인 것 같습니다. 사실 좀 약간 반고흐 미술전이랑 좀 비교가 많이 되더라고요. 작년에 겨울에 반고흐 미술전 왔을 때 사람이 정말 미어 터질 만큼 많았었는데 샤갈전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게 좀 너무 아쉬워요. 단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한국에서 전시회 본 거 중에 가장 여유롭게 아주 편안하게 전시를 봤습니다. 2시간 정도 아주 진짜 편하게 봤던 것 같아요. 한 작품 한 작품 눈에 다 넣었었고요. 입장하는 방법은 예약하시고 티켓 실물 교환 하시고 다음에, 원래라면 사람이 많으면 모바일 입장 대기 예약을 해야 되는데 평일이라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럴 필요 자체가 없었습니다. 바로 표 바꾸고 그냥 무혈 입장했어요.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적어서 그게 좀 영향이 있는지 주최 측에서도 예술의 전당 홈페이지에 가시면 25,000원짜리 티켓을 15,000원에 팔아요. 심지어 BC카드 연계하시면 12,500원에 할인해서 팔고 있습니다. 아마 공연이 2월 21일까지니까 마지막까지 이슈몰이를 좀 하고 싶어서 할인을 좀 했는데 좀 많은 분들이 와서 봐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만약에 이게 흥행에 실패하게 된다면 다음에 한국에 이런 대형 전시회가 또 계속 들어올 가능성이 좀 줄어들게 됩니다. 일본이 계속 이런 대형 전시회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어떤 지역에서 열려도 사람들이 꽉꽉 찬단 말이에요. 그런 게 좀 저도 부러운데 21일까지니까 놓치지 말고 봐주시고, 샤갈 그 작품을 보면 어떤 느낌을 받았냐면 이 사람이 세계 1, 2차 대전을 겪으면서 자꾸 이동을 하잖아요. 태어난 건 벨라루스에서 태어났지만 학업을 위해서 상트페테르부르크 가서 공부하고 거기서 다시 파리에 넘어가서 예술 활동을 하면서 파리에서 완전 도취가 된 사람이죠. 그리고 나서 또 전쟁이 나서 또 미국까지 가고 마티스랑 연계를 해서 또 약간 친분을 쌓게 되고 니스까지 가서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런 역사적 배경들이 전부 다 작품에 다 녹아져 있어요. 성경 출애굽기를 좀 많이 참고를 해서 작품을 만들었더라고요. 출애굽기에 모세를 자기와 약간 동일시했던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자기도 어쩔 수 없이 이동을 해서 다녔잖아요. 샤갈은 세계 2차 대전 터지고 파리를 독일이 프랑스 침공했다고 소리를 들었을 때 자기가 유태인이기 때문에 핍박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 파리를 떠나야 됐다는 거를 굉장히 고통스러웠다고 해요. 그런 내용들이 모세가 광야를 다니면서 굉장히 여러 곳을 다니잖아요. 그런 스토리와 자기의 삶과 굉장히 오버랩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거 하나하나 보는 것도 굉장히 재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놓치지 말아야 됐다고 했다는 게 섹션 8에 꽃 정말 대박이었어요. 반고흐 미술전 이후에 미술전도 되게 발전한 것 같아요. 조명을 유럽적처럼 안정적으로 쏴서 작품을 몰입할 수 있게끔 전시를 해놨더라고요. 그것도 되게 좀 놀랐습니다. 겨울에 반고흐 작품 왔을 때랑 지금이랑 너무 차이가 나니까요. 사람이 없다는 거는 단점이긴 한데 관람객 입장에서는 이거만큼 좋은 게 있나라는 생각 좀 들었고요. 주말에는 또 사람이 많겠죠? 저처럼 이렇게 여유롭게 보려면 평일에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 9월 21일까지니까 놓치지 말고 꼭 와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단 취약한 거는 souvenir 기념품들이 그렇게 고흐처럼 다양하진 않았다는 거, 그건 조금 아쉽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진행하고요. 또 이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께 공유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샤갈 특별전 요약, 예술의 전당 홈페이지에서 할인 가능, 어른 15,000원, BC카드 적용 시 12,500원. 샤갈 단일 작가 기준 역대급 규모의 전시회, 사람이 없어서 매우 한산하게 관람할 수 있음. 공연은 9월 21일까지, 월요일은 휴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